이번에는 오백사십사 번. 다항함수 에프엑스와 다항함수를 했으니까 일 차, 이 차, 삼 차, 사 차 이런 다항함수가 그 도함수 에프프라임엑스에 대해서 prime 한 거를 제곱했더니 사 에프엑스랑 똑같대, 맞지?
네. 네.
그리고 에프 일은 영이래. 얘들아, 에프엑스가 응? 일 차면 에프프라임엑스는 얼만데? 상수.
아, 세, 프라임.
이상한 소리가 들리는 것 같지만 모르는 척하겠어.
네.
그럼 에프엑스가 일 차면 여기 좌변은 일, 우변은 일 차인데 상수 제곱해봐야 상수니까 이거 같을 수가 없잖아.
네.
탈락. 에프엑스가 이 차면 prime은 일 차야, 맞지?
네.
우변 이 차, 일 차 제곱했으니까 이 차. 이거 되네, 맞지?
네.
그러면 좀 더 해보자. 그럼 얘가 삼 차면 얘는 이 차잖아, 맞지?
네.
얘는 이 차잖아.
네.
여기는 삼 차인데 이 차 제곱하면 사 차가 돼버리지. 탈락. 사 차, 삼 차, 우변은 사 차, 좌변은 육 차. 뒤로 다 안 되네, 맞지?
네.
이 차란 소리야, 에프엑스가. 그럼 에프엑스는 에이엑스 제곱 더하기 비엑스 플러스 씨네, 맞지?
네.
지우개 어디 갔어? 미분하면 이에이엑스 플러스 b가 되겠고, 자, 이제 너 얘 제곱하면 어떻게 돼? 사 에이 제곱 x제곱 더하기 사 에이비 x 더하기 b제곱은, 이 부족하니까 그냥 지워야겠어.
사,
옆에 좀 쓸게 다시. 사 에프엑스는 사 에이엑스 제곱 사 비엑스 사 씨잖아, 맞지? 맞지?
네.
두 개가 같아야 되지? 개수 비교한다. 사 에이 제곱이랑 사 에이랑 같아야 돼. 사 에이 제곱이랑 사 에이랑 같으려면 a는 영 또는 얼마? 일.
응.
맞지? a는 영 또는 일이지?
네.
a는 영 또는 일인데 a가 영이면 이 차이 아니야.
아니.
아니에요.
a는 일. 그럼 a가 일이면 다시 적을까? 여기 이제 사 엑스 제곱 더하기 사 비엑스 플러스 b제곱은 사 엑스 제곱 더하기 사 비엑스 플러스 사 씨. 누구랑 누구랑? b제곱이랑 사 씨랑 같다는 식이 나오네, 맞지? b제곱은 사 씨랑 같아, 맞지? 조건에서 에프 일은 영이 있었네.
에프엑스가 이렇게인데 이게 일로, 일로 찾았고 에프 일은 얼마? 영은 일 플러스 b 플러스 c 됐네. 얘랑 얘랑 연립 됐지?